Maybe some of y'all know how this one goes.
안녕하세요. 종합게임TV 휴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직업가이드 4탄 밀주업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밀주업자란 직접 술을 만들고 술의 맛을 내서 가치를 높이고 그 술을 원하는 구매자에게 판매하는 재미있는 직업입니다. 초보자 가이드로 만든 영상인 만큼 시작할 때 좋은 가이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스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여 최대한 영상의 스토리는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Let's go! 밀주업자가 되시려면 스토리 퀘스트를 깨셔야 합니다. 상인 5랭크를 달성하시면 에메랄드 목장에 스토리 퀘스트가 생깁니다. 스토리 퀘스트를 완료하시게 되면 밀주업자의 은신처인 오두막을 얻으셔야 하는데요. PC 버전 기준 L을 누르면 하단에 캠프와 부지라는 탭이 있습니다. 누르신 후에 밀주 오두막 탭을 누르시고 오두막 위치를 고르신 뒤에 구매하고 싶은 오두막 위치를 선택하셔서 25금을 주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료 수급이 용이하고 편의시설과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제 가이드 영상을 쭉 보신 분이면 오두막 위치는 하트랜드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두막 구매 시 25금괴는 가이드 영상을 잘 따라오셨으면 보물지도와 현상금 사냥꾼만으로도 충분하게 수급이 가능합니다. 자, 처음에 오두막을 구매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부에 들어올 수가 있게 됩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책상에서 업무를 보는 매기를 볼 수 있는데요. 상호작용을 하시면 상점과 서브 퀘스트 및 메인 퀘스트가 보입니다. 초반에는 밀주업자 메인 퀘스트를 먼저 깨주세요. 이 화면은 밀주업자 메인 퀘스트를 다 완료하셨을 시 나오는 화면인데요. 퀘스트를 완료하셨다고 해도 다시 난이도를 바꿔서 재도전이 가능하니 일단 초반에 밀주업자 퀘스트를 쭉쭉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퀘스트를 밀어야 밀주를 제작할 수 있고 밀주 제작법도 생기거든요. 영상에서는 스포가 될까봐 스토리는 제외했습니다. 다음은 밀주 가격을 낮추는 서브 퀘스트입니다. 매기를 누르시면 주류 밀매 작업이라는 퀘스트가 있는데요. 이 퀘스트를 하시게 되면 밀주를 제조할 때 드는 비용이 낮아집니다. 기본 베이스가 되는 술값을 낮추는 거죠. 퀘스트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1. 연방 국세청 요원 죽이기. 2. 바에서 난동 피우기. 3. NPC 호위하기. 서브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해보시는 게 재밌습니다. 요번 임무는 연방 국세청 요원 죽이는 거네요. 임무가 시작되면 임무 위치로 달려갑니다. 도착을 하신 뒤에 주의하실 게 국세청 요원들은 다른 적보다 조금 더 강하니 죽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가 끝나시면 퀘스트는 자동으로 완료가 됩니다. 시체는 무조건 파밍해 주시고요. 초반에 이 퀘스트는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메인 퀘스트를 완료하시고 서브 퀘스트까지 완료하셨으면 이제는 술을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 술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약한, 보통, 센 밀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통 밀주와 센 밀주를 만드시려면 보통 밀주는 5랭크 해제되는 냉각기를 구매하셔야 하고, 센 밀주 같은 경우에는 10랭크 해제되는 윤기나는 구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서브 퀘스트를 깨주시면 밀술 가격이 내려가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약한 밀주를 만들고 서브 퀘스트만 깨주셔도 5랭크까지 금방 오릅니다. 영상에선 센 밀주로 만들어 볼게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밀주는 생산 시간이 있는데요. 약한 밀주는 30분, 보통 밀주는 45분, 센 밀주는 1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밀주업자가 15랭크가 되시면 이렇게 제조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패시브가 생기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밀주 제조를 시작했습니다. 밀주는 기본 베이스가 되는 알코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밀주의 맛을 첨가하여 가치를 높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탭에 맛을 눌러줍니다. 누르시게 되면 여러가지 레시피가 뜨는데요. 제가 제일 추천하는 맛은 에버그린 밀주입니다. 재료 수급이 쉽고 가치가 높기 때문에 돈 벌기에도 좋은 레시피입니다. 재료 수급 위치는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술을 만들고 거기에 맛 첨가까지 하셨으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희는 완성된 품목을 배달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제조를 시작하셨으면 30분 이상의 시간이 생기니 기다리시면서 다른 컨텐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밀주업자 초반 간단 정리, 밀주업자 스토리 퀘스트 먼저, 서브 퀘스트는 항상 진행, 초반에 약한 술 배달과 서브퀘만, 5랭크의 냉각기 구매, 5랭크 이후 보통술 2성 evergreen 추천, 10랭크 이후 윤기나는 구리 구매 후 센술 2성 evergreen 추천. 밀주가 완성이 됐습니다. 배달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배달은 술 종류에 따라 주문자가 틀리니 만드신 술에 따라 주문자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술 배달하실 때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시게 되면 길이 굉장히 험합니다. 길이 아닌 곳으로 배달을 하시게 되면 마차에 있는 술이 깨지면서 금전적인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 길 위에서 방향키와 V버튼을 누르셔서 자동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동이동을 하시게 되면 술이 거의 파괴되지 않으니 자동이동을 눌러 놓으시고 볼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행을 하시다 보면 국세청에 검문소가 존재하는데요. 멈추라고 하지만 저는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총질을 해도 경험상 크게 손상은 없거든요. 자동이동으로 진행하셨을 시 조금의 파손이 있더라도 손익은 차이가 크지 않으니 편한 자동이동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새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항상 배달과 서브 퀘스트는 잊지 말고 진행해주세요. 1. 보통 술을 제조할 수 있는 냉각기. 2. 센 술을 제조할 수 있는 윤기나는 구리. 3. 밀주 제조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패시브. 그 외에는 치장템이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다음은 이성 에버그린 술을 만들기 위한 약초 위치입니다. 이성 에버그린 술에는 인삼도 들어가는데요. 인삼은 마담 나자르에게 개당 1달러에 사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나중에 바를 확장하시게 되면 밀주 오두막 내에 바가 생깁니다. 손님들로 북적이기는 하나 따로 수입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바 안에서 술도 마실 수 있고 아몬드를 먹고 체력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있으니 직접 해보시면서 경험해보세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4가지 직업의 가이드를 완성했는데요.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계속 발전하는 휴고TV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휴고의 콘서트 영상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ybe some of y'all know how this one goes.